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들의 삶에 복 주시고 평강 주시고 은혜 주시고 또 그 일상이 늘 평범하게 만들어 주셔서 큰일 겪지 않게 만들어 주셔서 항상 그 일상을 일상으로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보니까 큰일이 일어나면 일상이 무너지더라고요. 그래서 큰일을 겪지 않는, 그래서 늘 일상이 평범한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무슨 날이지요? 맥추감사절, 맥추감사주일이지요. 그래서 오늘은 이 절기에 대해서 우리 성도들과 같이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성경에는 기억의 도구들을 하나님이 참 많이 넣어 놓으셨습니다. 이 기억의 도구는 이걸 보면 누굴 생각나게요? 하나님을 생각나도록 하는 기억의 도구들을 성경에 굉장히 많이 넣어 두셨습니다. 사람은 자꾸 잊는 것이 특징인 것 같아요. 그죠? 어쩔 때 보면 냉장고에다 키 넣어놓고 어딨지 막 찾고, 그죠? 아닌가 봐요. <laughs> 아닌가 봐요. 그렇더라고요. 어느 순간엔 키를 여기다 이렇게 꽂아놓고 한참 키를 찾고 있기도 하고 <laughs> 막 이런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사람은 깜빡깜빡 하지요. 하나님도 너무 잘 압니다. 그래서 세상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이걸 보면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도록 그 장치들을 여기저기에 해 놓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런 말씀을 신명기에 하셨는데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으로 너희 손목에 매어 기호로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 문에 기록하라. 신명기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신명기는 하나님이 이 말씀 언제 주신 거예요? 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지막 이제 이 강 건너기 전에, 요단강 건너기 전에 한 산에 모여 거기서 지금 모세를 통하여 모세의 마지막 유언격인 메시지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받는데, 거기에 지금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고 있는 말씀이 뭐냐면 너희는 기록하여 붙여라. 몸에도 붙이고 어디도 붙이래요? 문에도 붙이고 문틀에도 붙이고 갖다가 뭘 붙이래요? 말씀을 갖다가 붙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지요.
이 갖다 붙이는 요걸 뭐라고 하냐면 이스라엘 말로 메주자라고 부릅니다. 그냥 그 통 이름을 메주자라고 불러요. 말씀이 들어있는 통, 문설주에 갖다 이렇게 붙여있고 문틀에 갖다 붙여있고 그 통 이름을 메주자라고 부릅니다. 그걸 이렇게 풀어보면 그 안에 말씀 종이가 이렇게 들어있고 그렇습니다. 왜 갖다 붙이라 했을까요? 에? 맞아요. 문을 열고 드나들 때마다 사람들은 그걸 봅니다. 그리고 누굴 기억해요? 하나님을 기억해요. 그걸 위해 하나님은 하나님을 기억하는 장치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렇게 해라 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요단강을 건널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요단강에다가 12개의 큰 돌을 쌓아두라. 근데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돌을 또 가지고 오래요. 그리고 강가에다가 12개의 돌을 쌓아두라. 그리고 훗날에 너희의 후손들이 이 돌 무더기가 뭡니까? 라고 물을 때에 너희의 부모나 너희의 손주들은 이야기를 해줘라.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너희를 위해 하신 일들을 너희는 이야기를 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결국 돌 무더기는 뭡니까? 기억하는 장치인 겁니다. 그걸 볼 때마다 사람들은 그래, 그때 하나님이 광야에서 그렇게 하셨지. 이 장치를 하나님께서는 거기에 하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날짜를 정해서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뭘까요? 장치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는 날짜 장치입니다. 이날이 되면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든 사람들은 누구를 떠올립니까? 하나님을 떠올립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예배를 나오신 분들도 있지만 예배당에 나와 있지 못한, 오늘 근무날이 잡혀서 일하고 계시고 몸이 아파서 어디 있고 이렇게 한 성도들이 지금 여럿 있습니다. 이런 성도들도 오늘은 일을 하면서도 누구를 떠올릴까요? 하나님을 떠올리죠. 그 마음 가운데 어제도 전화 왔어요. 목사님, 저 내일 못 가서요 하면 전화 왔어요. 그 마음에는 이 마음이 있는 겁니다. 목사님, 제가 오늘 일하러 나가지만 거기서도 저는 제 마음은 여전히 여기 있어요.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지요. 오늘 날짜 장치를 하나님에게, 모든 믿는 자들에게 주신 겁니다. 그래서 주일이 되면 누구를 떠올리도록? 하나님을 떠올리도록. 주일이 되면 또 누구를 떠올리도록요? 3일 죽었다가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떠올리도록 날짜 장치를 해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 땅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뭘 주셨어요? 기억의 장치를 주신 겁니다. 우리가 자꾸 잊어버리기 때문이지요. 자, 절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절기도 날짜 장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절기를 주시고 그 절기가 되면 이러이러한 하나님을 기억하라 하고 날짜 장치를 절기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오늘은 무슨 날이라고요? 맥추감사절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맥추감사절은 어떠한 하나님을 기억하라고 우리에게 장치를 만들어 놓으신 걸까요? 맥추감사절, 추수감사절. 자, 이 맥추감사절과 추수감사절은 기원이 맥추절입니다. 이 둘 다 그렇습니다. 제가 한번 우리 성도님들 중에 성경에서 추수감사절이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신다면 저한테 알려주십시오. 저를 가르쳐 주시면 됩니다. <laughs> 성경에 추수감사절로는 나온 게 없습니다. 오직 하나, 맥추감사절로 나와 있습니다. 이 맥추감사절을 시작으로 추수감사절도 우리가 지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자, 감사절, 맥추감사절과 추수감사절에는 어떠한 하나님을 떠올리고 기억해야 될까요? 오늘 우리가 이 이야기를 좀 나누어야 합니다. 우리가 아까 출애굽기 말씀을 같이 읽었는데요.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23장 16절 말씀입니다. 시작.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중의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이 보면 맥추감사절, 추수감사절, 여기 나오는 수장절 다 어떤 날입니까? 거두어 저장하는 날입니다. 그죠? 다 소출을 거두어 각각 자신들의 창고에 가득히 채워 저장하는 날입니다. 어떤 하나님을 기억해야 되겠습니까? 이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맥추절, 추수감사절, 여기에 나오는 수장절 동일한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바라고 원하시는 것이 있네요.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은 다 어디서부터 온 것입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기억하는 날들인 겁니다. 창고가 가득 찼습니다. 그렇죠? 맥추하여 창고가 가득 찼습니다. 추수하여 창고가 가득 찼습니다. 그것을 바라보며 누구를 떠올립니까? 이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을 떠올리는 그날이 바로 맥추감사절, 추수감사절, 수장절, 이와 같은 절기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일상을 살아가면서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동시에 내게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내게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오늘 이제 사실 목사로서 가르쳐야 하는데 가장 어려운 이야기를 오늘 여러분과 지금부터 <laughs> 나누어 가려고 합니다. 건강한 교회가 무엇인가 라고 하는 질문의 답을 지금 한 달째 찾아가고 있는데, 건강한 교회는 이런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없이 전하는 교회여야 하고, 성도가 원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교회는 절대로 건강한 교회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이야기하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입니다. 목사님, 난 이걸 원해요. 아니요. 그거 원하는 걸 들어주는 교회 가시면 됩니다. 네. 근데 진짜 건강한 교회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드러내어 알려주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인 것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여러분에게 같이 좀 나누려고 합니다. 절기와 관련되어서 첫 번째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첫 번째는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앞에서 충분히 이야기를 나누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절기 때가 되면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을 인정함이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께 감사함이 필요합니다. 오늘 하나님께 감사로 반응하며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앞서서 우리가 맥추감사절, 추수감사절, 그러니까 출애굽기 끝에 나온 수장절, 이 모든 절기의 특징을 이야기했습니다. 어떤 날입니까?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내게 주셨고 이 모든 것의 소유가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인정한다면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모습으로 서야 하겠습니까? 한 가지입니다. 감사로 반응하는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분명 이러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늘 양손에 무언가를 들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들고 계신 걸 성도들에게 주시려고 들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서 그냥 주시는 게 아니라 늘 말씀합니다. 야, 그것 좀 나를 위해 해주면 안 되겠니? 하고 말씀합니다. 큰 게 아닙니다. 그겁니다. 그것 좀 날 위해 해주면 안 되겠니? 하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기다리십니다. 언제까지요? 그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그 사람이 그 할 때까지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거 하면 하나님 어떻게 하실까요? 두 손 들고 계시던 걸 그 사람에게 줍니다. 자, 제가 저희 집에서 저희 아들 둘이 있습니다. 제가 요즘 많이 덥잖아요. 근데 우리 아직 에어컨을 집에 안 켰어요. <laughs> 우리 아내가 제일 크게 웃었는데 <laughs> 아직 에어컨을 안 켰어요. 대신에 1인 1 선풍기를 <laughs> 돌리고 있는데 이제 식탁에 앉아서 밥을 먹는데 더운 거예요. 그래서 제 아들 선풍기, 1일 1 선풍기라고 했으니까 아들 선풍기를 제가 쓰려고 딱 돌려놨어요. 근데 얘가 휙 하고 가져가는 거예요. 야, 아빠 좀 쓰자 <laughs> 했더니 얘가 뭐래게요? 맞아요. 내 거잖아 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뭐랬게요? 내가 줬잖아 <laughs> 했지요. 아, 근데 요 상황을 하나님과 나로 생각한다면 똑같은 상황이 하나님과 나 사이에서 벌어지겠다. 하나님, 이거 내 건데요? 하나님 뭐라고 하실까요? 그치. <laughs> 그치. <laughs> 그치. 네. 이게 생각해보면 다 하나님이 주신 거거든요. 그리고 하나님이 야, 네가 써. 아, 너한테 맡길게. 이렇게 하고, 사실은 주셨다는 표현보다는 관리하라고 주셨다는 표현이 제일 정확한 표현입니다. 근데 우리는 착각하죠. 하나님이 내게 주셨으니까 이건 누구 거예요? 내 거. <laughs> 절대 아무도 건들 수 없어. 누구도 못 건드려요? 하나님도 못 건드려. <laughs> 내 거. 이러는 경우가 너무 많구나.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런 태도를 내 거 하고 있는 성도들을 아니면 세상 사람들을 향해 뭐라고 하실까요? 그치, 내가 좋잖아. 그거 원래 누구 거야? 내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겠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다 달라고 하시는 분이 아니셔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소유를 경계로 정해놓으셨어요. 요만큼은 내 거다 라고 하신 그 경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나님이 친히 말씀해 놓으신 것에 대하여 하나님께 드리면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은 두 손에 들고 있던 걸 준다니까요. 그래서 때로는 제 자녀들에게도 이런 걸 요구합니다. 야, 아빠 생일이야. 뭐 하라는 거예요? <laughs> 그렇지. <laughs> 맞아요. 아빠 생일 선물 사라. <laughs> 이제 이 얘기입니다. 내일 엄마 생일이야. 때로는 할머니 생일이야. 할아버지 생일이야. 미리 얘기합니다. 한 일주일, 이주일 전부터 미리 얘기합니다. 뭐란 얘기예요? 돈 덜 써라. <laughs> 이런 얘기예요. 덜 써라. 그리고 돈 좀 모아놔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럼 애들이 삽니다. 그럼 애들이 용돈이 확 줍니다. 엄마 아빠는 어떻게 할까요? 그치요. 그치요. 더 줍니다. 요새는 통장으로 쏴줍니다. <laughs> 막 이런 거 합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하나님과 나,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도 동일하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이 부분에서 늘 하나님께 감사로 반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재정과 관련돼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늘 우리가 신경 써야 하는 우리의 마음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내가 지금 하나님께 인색한가 아니면 하나님께 감사로 반응하고 있는가. 이 부분에서 우리는 늘 신경 써야 합니다. 인색하면 줄입니다. 우리 애들도 선물을 사러 갔다가 줄일 때들도 있습니다. <laughs> 이런 부분에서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어떤 면에서 감사로 충분히 반응하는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이 기대하고 계시겠다 하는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매 온전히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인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의 이야기 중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한번 우리가 주일날 이야기를 나눴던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사마리아 쪽으로 이렇게 내려오시는데 한쪽에서 문둥병자 10명이 예수님을 향하여 주여 우리를 고쳐주소서 하면서 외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10명 다 치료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로 다시 돌아와 조아려 감사를 표현한 사람은 10명 중에 몇 명이었습니까? 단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그 돌아와 감사를 표현하는 한 사람에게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나머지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하고 물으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오늘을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있어야 할 자리로 감사하는 자리라고 말씀하시고, 그 자리가 너희가 있어야 할 자리라고 말씀하심과 동시에 거기에 있는지에 대하여 보시고 찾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항상 감사로 반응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말씀 한 구절 또 읽을 건데요. 다른 이야기를 하나 해보죠. 신명기 16장입니다. 신명기 16장 14절. 신명기 16장 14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죠. 자, 구약성경 288쪽입니다. 신명기 16장 14절 같이 한번 읽죠. 시작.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절기가 되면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한 가지가 있습니다. 절기가 되면 우리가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근데 드린 걸 그냥 하나님이 뚝딱 본인이 다 가져가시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걸 어떻게 씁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려진 건 쓰여지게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쓰여지고 있습니까? 네. 성중에 있는 모든 사람들과 다 같이 나누어 먹으며 누구를 바라보면서요? 하나님을 바라보며 즐거워하고 있는 절기의 모습이 성경 곳곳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감사로 우린 드립니다. 그럼 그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쌓아두면 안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써야 됩니다. 어디다가 써야 됩니까? 온 백성들이 함께 하나님을 바라보며 즐거워하는 일에 이것을 써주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에 그 하나님의 공동체가 건강하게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오늘 그렇게 우리 쉼이 있는 교회 공동체를 일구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정리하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절기가 되면 앞서 두 가지 하자 그랬습니다. 첫 번째가 뭡니까? 하나님을 기억하라 하는 거. 두 번째는 뭡니까? 하나님께 감사로 반응하라 하는 거. 세 번째 우리가 이야기한 것은 절기 땐 이렇게 하자는 겁니다. 뭡니까? 하나님께 드린 것으로 우리 함께하는 모든 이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그 일에 쓰자 하는 것을 같이 이야기 나눴습니다. 우리 이와 같은 모습의 공동체로 우리 공동체를 세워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순간 기억하고 그 주님과 동행하는 일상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찬양하면서 하나님 앞에 헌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찬양하라. 경배하라 내 영혼아, 경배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경배하라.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온 마음과 정성 다하여 주 찬양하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된 날 우리 온 성도들이 마음을 담아 하나님 앞에 예물을 올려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예물이 사용되는 곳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살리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보배로운 성도들의 삶을 하나님의 손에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 일상 속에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풍족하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성도들이 그 풍족함을 누리며 살기를 소원합니다. 일상에 이 땅의 것으로 부족함을 느끼지 않고 살기를 소원합니다. 주님께서 이 소원 다 이루어 주옵소서. 하나님, 몸이 아파 병중에 있는 또 회복 중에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치료하여 주시고 치료의 빛을 그들의 몸에 비추어 주셔서 깨끗하게 치료되게 이전보다도 더 건강하게 하나님 만들어 주옵소서. 하나님, 복된 성도들 그 마음에 평강을 더하여 주시고 마음에 있는 두려움이나 그 마음에 있는 아픔은 다 사라지게 하시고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강이 온 성도들 마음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혹여라도 악한 마귀 사단이 성도들에게 틈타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방패가 되시고 하나님이 보호막이 되셔서 우리 온 성도들이 주 안에서 평안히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소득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소득 주의 영광을 위하여 쓰게 하시고 이웃을 위하여 나누게 하시고 자신과 온 가족들을 위하여 풍족하게 쓰며 살아가는 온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마지막 찬양 드린 후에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이름 거룩하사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큰 죄 다 용서하옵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의료교통 역사 충만하심의 은혜가 온전히 항상 하나님만을 기억하고 바라보며 살아갈 복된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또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것을 받아 누리며 감사로 반응하며 살아갈 복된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